골디야, 오늘 아침 영하 삼 점 칠 도인데 나왔어. 아이고, 우리 형아가 나왔구나. 골디야, 어이구, 다시 나왔어. 아이고, 춥지 않았어? 골디야, 어우, 나 골디 나왔어. 응, 어이구, 이뻐라. 골디야, 어이구, 다시 혼자 나왔니? 골디야, 아이고, 다시, 어이구, 이뻐라. 우리 골디 나왔어. 형아는 안 나왔니? 아이고, 골디 나왔어. 어, 이뻐라, 우리 골디. 골디야, 가자, 가자, 데이트하자, 데이트하자. 데이트하고 맘마 먹자. 나왔나 한번 가서 보고 맘마 먹자. 골디. 가자, 우리 골디. 응, 가자, 골디. 응, 골디 나왔어. 어이구, 벼라. 용감하네. 영하 삼 점 칠 도인데. 아이고, 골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골디 이쁘다. 다섯. 아이고, 이쁘다. 아침에 다섯 번 돌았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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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디. 애기 영아 안 나왔다. 가자, 저쪽으로 네 식당으로 가자. 여기서 먹지 말고 저기로 가자. 맘마 먹자, 골디. 맘마 먹자. 가자. 온다. 어, 그래, 맘마 줄게. 기다려라. 아, 너희들 기다려. 너희들 기다려. 아이고, 둘이서 장난 잘하네. 아이고, 장난 잘한다. <laughs> 뭔가 보여주려고? 그래, 아침에 <laughs> 운동 잘한다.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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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잘하네. 아이고, 이쁘라. 맘마 먹기 전에 운동 좀 해. 열심히 해. <laughs> 재롱 부려. 우리 골디 재롱 부렸어, 새끼가. 응, 그래, 이리 와. 맘마 먹자. 먹어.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먹자. 어, 먹자. 응, 그래, 먹어. 응. 물도 내가 또 덤을 주고 갈게. 떨어져서 먹어. 뺏긴다, 다. 말고 다 먹어라.